자, 이 사순절 기간은 전통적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묵상하면서 절제하며 말씀과 기도로 거룩을 추구해 나가는 그런 기간으로 지켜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우선은 새벽에 일찍 나오기 위해서 다른 특별한 방법이 없어요. 일찍 주무셔야 됩니다. 절제해야 될 게 많이 있는데 요즘에 동계올림픽 때문에 늦게까지 TV 앞에 앉아 있는 경우가 많이 있을 수 있는데 그것도 절제하셔야 돼요. 그래야 새벽에 나올 수 있으니까요. 늦게 자고 새벽에 잘 나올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여러 가지 나의 취미와 즐거움 그런 것들을 절제해야 돼요. 그래서 드라마라든지 여러 가지 TV 시청이라든지 그런 것도 하나님을 위해서 절제하시기 바라고요. 그다음에는 음식도 절제하는 게 필요하죠. 내가 좋아하는 그런 음식들도 줄여보는 겁니다. 단순히 건강을 위해서만 아니라 우리 주님 앞에 내가 헌신하는 마음으로, 그래서 내가 절제하는 의미에서 그렇게 하는 거죠. 기호식품도 절제하고 음식도 절제하고 뿐만 아니라 소위 탄소 금식이라고 있어요. 이 환경을 살리는 일을 위해서 우리가 차량을 타고 다니는 것도 절제하는 거죠. 가능하면 대중교통을 더 많이 이용하고 걷는 그런 일들을 더 많이 하고 그렇게 하면서 어떻게든지 이 환경을 살리는 일을 위해서 우리가 그런 것도 절제하는 거죠. 자, 이런 기준으로 여러 가지 여러분 마음속에 아, 내가 주님을 위해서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는 이런 것들을 내가 좀 줄여봐야 되겠다. 각자 개인마다 절제해야 될 항목들이 다를 수 있지만 여러분 마음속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을 따라서 여러분이 그런 걸 절제하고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말씀 중심으로 그렇게 나아가게 될 때 이 영적 훈련이 여러분 모두에게 유익하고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고 축복이 되는 그런 여러분에게 축복이 되는 기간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DTS가 시작이 되었고 또 삶 공부도 시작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이런 일에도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성경 속 기도의 사람들, 그런 주제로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셔서 이제 기도에 대한 관점에서 성경을 다시 읽기 시작을 했는데, 그 중에 이 가인에 대한 얘기를 처음에 이렇게 하면서 가인을 기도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가, 이런 것에 대해서 고민이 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인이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에도 응답하셨다고 하는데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최초의 인간은 아담과 하와인데, 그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탄생하게 한 첫 번째 사람이 가인이었어요. 가인을 낳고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그랬습니다. 가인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태어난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자, 이 가인에 대해서는 아담과 하와의 첫 번째 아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특별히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둘째로 태어난 아벨에 대해서는 그냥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다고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중요성이라든지 그 강조점에 있어서 아벨보다 가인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처럼 우리가 그 뉘앙스로 볼 때 그렇게 보여집니다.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는데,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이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다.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드렸다. 그냥 양을 드렸다는 것보다도 양의 첫 새끼를 드렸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 강조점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 왜 그러셨는지는 설명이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 나중에 히브리서의 말씀에 보면은 아벨은 믿음으로 드렸어요. 가인은 그렇지 못했다, 이렇게 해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렇게 제물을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제물은 받으시고 어떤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고 하는 거죠. 하나님은 기계적으로 제물을 드리기만 하면 그냥 받으셔야 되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인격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마음에 드는 것은 받으시지만 하나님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은 안 받으실 수 있다는 거죠. 우리의 예배도 그렇고 우리의 기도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기만 하면, 기도를 드리기만 하면 하나님 그냥 다 받으시는 게 아니에요. 어떤 예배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고 거절하시는 것도 있고, 어떤 기도는 하나님이 귀담아 듣지 않으시는 기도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하나님이 귀 기울여 들으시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어야 되겠다, 그런 것을 깨닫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시고 기도를 받으시는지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잘 배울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제물만 받으신 것이 아니고 제물을 드리는 그 사람을 받으셨고, 하나님이 제물만 거절하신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받지 않으셨다는 거죠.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어요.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사를 어떻게 드리느냐에 따라서 그 제물도 받으시지만 제물을 드리는 그 사람도 하나님이 받으시고, 때로는 제물을 받지 않으시면 그 사람을 받지 않으시죠. 그 사람을 받지 않으시기 때문에 제물도 거절하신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의 기도는, 여러분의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않았을 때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다 그랬어요. 자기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고 그것을 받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대한 원망과 불평으로 안색이 변했다 그랬어요. 이런 것이 가인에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들도 이렇게 하기가 쉬운 거죠. 내가 잘못해놓고 그 잘못에 대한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왜 내 제물은 받지 않으시는가? 왜 나는 받지 않으시는가? 하나님께서 네가 분하여 하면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하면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그러니까 가인이 선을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않으신 이유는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가인에게 있는 거예요.
자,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하나님께서 미리 이렇게 경고해 주셨어요. 너는 죄를 다스려라. 죄가 너를 원하지만 일러 주셨는데 가인은 하나님의 그 경고의 말씀을 무시한 채 그가 나가서 어떻게 합니까? 그 아우 아벨에게 그들이 들에 있을 때 가인이 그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죄를 다스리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아우를 죽이는 이런 최초의 살인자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런 못된 사람이 있는가? 동생을 죽이다니. 자기가 잘못해놓고 아벨이 형 가인에게 잘못한 게 뭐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시고 자기와 자기의 제물은 받지 않았다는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 대한 원망을, 하나님께 대한 불평을 동생에게 하는 거죠. 동생을 쳐 죽여버렸어요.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정말 아벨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묻는 게 아니죠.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시지만 가인에게 기회를 주고 계신 거예요. 그의 잘못을 회개할 기회를 주신 거죠. 그러나 가인은 뭐라 그럽니까? 내가 알지 못합니다. 내가 나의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올바른 관계는 뭐죠? 동생이 어떻게 됐는지 형이 돌보아야 되는 거예요. 관심을 가져야 되고 지켜야 되는 거죠. 근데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이렇게 오히려 반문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시면서 묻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자, 죄는 가인이 저질렀는데 왜 땅이 저주를 받습니까? 사람이 죄를 저질렀는데요, 그 죄의 결과가 땅이 저주를 받아서 밭을 갈아도 땅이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농사가 잘 안 되는 이유가 그냥 비가 안 오고 햇볕이 제대로 쬐지 않고 거기에 원인이 있는 게 아니라 사람이 죄를 범할 때 땅이 효력을 발휘하지 않는다. 실제로 Transformation이라고 하는 그런 그 다큐멘터리 방식의 그 비디오를 보면은 우상을 숭배하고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가정이 파괴되고 그러는 도시들이 있어요. 온갖 죄악이 난무하죠. 마약이 성행하고 살인죄가 많이 있고 그런 죄악의 도시, 그런 도시가 이렇게 죄가 많아질 때 거기에 나무가 열매를 맺지 않고 곡식들이 잘 되질 않고 물고기가 어디 갔는지 물고기가 잡히지 않고, 사람과의 관계 속에 죄가 많으니까 농사도 안 되고 또 고기도 잡히지 않고 나무에 열매도 잘 맺히지 않다가 그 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다시 예배를 드리면서 우상 숭배하는 것들을 다 멀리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 놀랍게도 막 곡식이 열매를 맺고 나무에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히게 되고 어디서 돌아왔는지 수많은 물고기들이 잡히면서 농사도 잘 되고 어업도 잘 되고 사람들의 관계도 회복이 되고 종합적으로 회복이 되어지는 그런 역사들을 세계 도시 도시에서 국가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참 이상하죠? 죄를 범했더니 농사가 안 돼요. 근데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왔더니 농사가 잘 되고 사람들과의 관계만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자연 환경까지 변화되는 것을 보게 돼요. 여기 가인이 죄를 범하였을 때 땅이 저주를 받았어요. 그래서 농사를 지어도 효력을 발휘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저주가 그의 죄로 말미암아 가인에게 임하게 되었을 때 가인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거죠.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겁습니다.
내가 죄를 지어 하나님께서 그렇게 나에게 진노하시는 것 어쩌면 마땅한지 모르지만 내가 지기에는 너무나 무겁습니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저지른 죄가 크지만 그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받기는 내가 너무나 무겁습니다. 나 좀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엎드리는 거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런 사람이 무슨 기도를 할 수 있나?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의 기도도 들으시는가? 우리는 생각할 때 가인과 같은 죄인은, 동생을 쳐 죽인 이런 사람, 하나님 그런 사람의 기도를 듣지 않으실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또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은 나 같은 사람의 기도는 안 들으실 거야. 왜? 내가 이러이런 죄를 범했으니까. 나는 이러이런 면에서 부족함이 많으니까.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 것을 머뭇거리고 뒤로 미루는 경우가 있으나, 여러분 오늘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런 사람의 기도는 하나님이 관심도 안 가지시고 귀도 기울이지 않으시고 듣지도 않을 것이라고 여겨지는 이 죄인 가인의 기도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들으셨다는 거죠. 뭐라고 응답하십니까? 15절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15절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가인이 두려워하고 있는 것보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셨어요. 가인이 두려워하고 있다. 아니다, 그렇지 않다. 네가 생각하는 것처럼 내가 그렇게 하지 않겠다. 그리고 가인을 죽이는 자 벌을 7배나 받을 것이다. 가인에게 표를 주셔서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여러 가지 좀 더 복잡한 해석이 필요한 말씀이긴 하지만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자, 가인 같은 동생을 쳐 죽인 이런 파렴치한 죄인의 기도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왜 들어주시지 않겠습니까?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스스로 나를 용서할 수 없을 만큼 내가 못된 죄인일지라도 하나님이 용서하지 못할 사람은 없고, 아무리 많은 죄를 범한 사람의 기도일지라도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돌아와 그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아뢰는 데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는 이미 승리한 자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린 이 자체가 이미 승리한 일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받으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실 줄로 믿고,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성경 속의 기도의 사람들 초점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면서 놀라운 기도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간증이 많아지는 축복된 사순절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